갤럭시북 삼 프로 십사 인치는 뛰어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노트북입니다. 강력한 인텔 코어 i seven 일삼육공 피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르고 원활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고화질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면과 생생한 색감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효율적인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뛰어난 배터리 수명과 빠른 충전 기능으로 긴 시간 동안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연결 포트와 최신 무선 기술을 지원하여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타일리시하면서도 강력한 이 노트북은 일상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